서울에 살고 있던 희수는 가족들과 저녁 식사를 하던 중 평소 식탁에 자주 보이고 자신이 가장 좋아하던 채소 반찬이 많이 줄어든 걸 느꼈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반찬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지? 라는 생각이 든 희수는 그 이유를 엄마에게 물어보았어요.
엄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채소 반찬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요?
아휴, 요즘 야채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렇단다. 그래서 희수가 좋아하는 채소 반찬을 예전만큼 먹는 게 힘들어졌어. 엄마의 말을 들은 희수는 왜 야채 가격이 폭등하게 됐는지 궁금해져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았어요. 그러던 중 한 기사를 발견했어요.
기후 위기는 곧 식량 위기? 이게 무슨 소리지?
기사 제목을 읽고 호기심이 생긴 희수는 해당 기사를 천천히 읽어보았고, 최근에 발생한 장마와 태풍의 영향으로 사과, 상추, 배추와 같은 우리 식탁에 자주 보이는 농산물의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2년 전에는 비가 거의 안 오던 소말리아 앞바다에서 기후변화로 인해 강한 태풍이 왔고 이것 때문에 거대한 메뚜기 떼가 만들어져서 엄청난 식량난이 발생하기까지 했다고?
기후위기가 우리의 먹거리를 위협하고 지구촌 전체 아이들에게까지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처음 알게 된 희수는 충격을 받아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과연 희수가 기후위기로부터 자신이 좋아하던 채소 반찬과 지구촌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어떤 실천 방안으로 이 기후위기의 문제에 대응할 수 있을까요?